예, 반갑습니다. 창원 지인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주택 매매입니다. 물건 번호는 202334, 위치는 의창구 팔용동에 있습니다. 방향은 동북향입니다. 매매가는 5억 3천만원, 대지는 265.4제곱미터, 약 80평 정도 나옵니다. 연면적은 245.1제곱미터, 약 74평 정도 나오고, 건축연도는 1997년입니다. 구조는 2층 주택으로 되어 있고 1층은 욕실 2개와 방 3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2층은 투룸 플러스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주택의 총 임차 보증금은 투룸에 월전세 7천만원 있습니다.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서 창원 지인부동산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물건 정보 검색 가능합니다. 많이 가입해 주세요. 그리고 오늘도 무더운 여름 날씨입니다. 모두 모두 건강 잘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
물건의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건 주위로 사초와 팔용중학교, 평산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팔용동 행정복지센터가 위치하고 있고 방향으로는 창원중앙버스터미널 방향입니다. 팔용터널 방향, 그리고 북면과 북창원 IC 방향입니다. 물건의 위치는 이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물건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